네, 안녕하세요. 퀀트 애널리스트 주식공무원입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일 수요일 장전 투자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지난밤 미국 시장 먼저 살펴봐야 되겠는데요. 어, 다우존스 삼십 산업평균지수가 어, 전장보다 영 점 일 퍼센트 하락하면서 시장을 마감했고요. 어, 대형주 중심의 에스앤피 오백 지수 역시 어, 전장보다 영 점 삼칠, 아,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하면서 시장을 마감했습니다. 어, 반면에 뭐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어, 영 점 일이 퍼센트 상승하면서 어, 시장을 마감했는데요. 어, 중요한 것은 상승 마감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어, 각 지수에서 보여주, 보여드리는 것처럼, 어, 모든 시장이, 어, 장 마감을, 어, 하는 데 있어서, 어, 전강 후약의 시장을 보이면서 장 막판에 하락을 했다는 내용입니다. 어, 지난 일월에 그 증시의 강한 반등을 이끈 이른바 연준풋이, 어, 다시 나타나리라는 기대감에, 어, 장 초반 시장이 이렇게 상승을 했다가요. 어, 주요 지수가 장 막판에 무역 협상이 난항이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어, 하락하는 모습을, 어, 보인 겁니다. 어, 국제유가는 소폭 사, 어, 하락했고요. 금값은 소폭 상승했습니다. 어, 오늘 그 제가 제목을, 어, 시황 제목을 주식에서 돈을 버는 즐거움이라고 붙였는데, 어, 사실 뭐 약간, 음, 낚시성이 있습니다. 어, 좀 끝까지 시황의 내용을 들으시면 무슨 내용이신지 충분히 이해 가실 겁니다. 어, 미국 시장에서 약간의 파열음이 생기면서 이렇게 증시가, 어, 상승을 했던 것을, 어, 막판에 좀 끌어내리는 이런 모습을 보였는데요. 어, 미국과 중국 무역회담이 이제 거의 막바지에 이르렀잖아요. 그런데 사실 여기에서 이제 묘한 난기류가 흐르면서 투자자들의 불안감이, 어, 증폭된 겁니다. 어, 다음 주에 있는 베이징 고위급 회담에서 거의 이제 주요 쟁점들이 거의 다 결정이 될 겁니다. 어, 다음 달로 이제 그 무역 협상, 어, 구십 일 유예가, 어, 마무리되는데, 어, 요 기대감에 이제 시장이 이렇게 완만하게 상승을 했던 겁니다. 물론 그 연준의, 어, 어떤 낙관적인, 어, 시장의 낙관적인 어떤 비둘기파적인 성향도 역시, 어, 작용을 했지만요.
어, 지금 현재 트럼프 대통령과 어, 시진핑 국가주석의 정상회담 일정이 사실은 삼월 말에서 사월로 연기가 됐잖아요. 어, 뭐 요런 상황들이 자칫 잘못하면 어, 무역 협상이 잘못되는 거 아니야? 뭐, 시쳇말로 나가리 되는 거 아니야? 도루묵 되는 거 아니야? 어, 이런 약간 불안감이 어, 생기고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중국은 의약품 정보 그, 이, 왜, 지금 현재 왜 이런 상황이 발생하냐면요. 어, 중국이 사실은, 음, 굉장히 많은 부분을 양보했다고 이제 중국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어, 이게 뭐, 아이티 기술 강제 이전, 강제법, 그 다음에 수입 확대. 사실은 이런 제안들을 뭐, 중, 중국이 미국 측에 많이 했는데, 어, 미국이 약간 뜨뜻미지근한 반응을 보이고 있는 거죠. 어, 이렇게 이제 그 미국이 뜨뜻미지근한 반응을 보이자, 어, 중국이 실망감에 어떤 그 미국의 요구사항을 실무팀에서 약간 거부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 지금 보이고 있는 겁니다. 어, 실제로 이제 중국이 그 의약품 정보 보호에 관한 합의안에서는 예, 발을 뺀 상태입니다. 어, 실제로 지금 미국 어, 시장과 중국 시장이 어, 어떤 이 무역 기대감, 무역회담 기대감으로 이렇게 가파른 상승을 보였었는데, 어, 센티멘탈에 의한 주가 상승이기 때문에 실망감에 의한 주가 하락도 사실 조금 염두에 두어야 되는, 그래서 사실 이제 불확실성의 해소, 어느 쪽이라든 불확실성이 해소된다고 한다면 괜찮은데, 지금 브렉시트도 약간 불확실성이 지속되고 있고, 음, 미중 무역회담도 불확실성이 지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실망감에 의한 주가 하락도 여러분들 머릿속에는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뭐 시장이 하루 하락했다고 해가지고 완전히 방향이 기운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일희일비하면서 급하게 대응하시라는 의미는 절대 아니고요. 어, 시장이 확실해질 때까지 보수적 투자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어, 실질적으로 주식공무원도 어, 구독자분들이나 여러 회원분들에게도 지금 현재 어, 지나치게 많은 매도 매수보다는 관망을 하자라는 이런 의견을 좀 지속적으로 드렸습니다. 어, 이제 미국 시장에서 어, 그러니까 어제 어, 미국 시장에서 중요한 어, 기업 실적 발표가 하나 있었는데요. 바로 그 어, 미국의, 어, 글로벌 무역의 어떤 그 상황을 살펴볼 수 있는 페덱스, 어, 페덱스의 실적 발표가 있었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 페덱스 실적 발표가 상당히 실, 어, 실적이 그 어닝 서프에 가까운 내용을 발표하면서, 어, 주가가, 어, 오 퍼센트 이상, 예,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무역 분쟁에 따른 페덱스의 실적 감소는, 어, 페덱스, 그러니까 미국 경제는, 어, 좋음에도 불구하고, 어, 글로벌 경기는 둔화되고 있다는, 어, 단편적인 시그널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충분히요. 게다가 페덱스 부사장 겸 재무 책임자, 어, 엘러비 그라프가, 어, 어제 이제 국제시장이 거시적 경제 여건이 둔화, 둔화되고 있다. 예, 표현이 이랬어요. Global is slowly, 어, 느려지고 있다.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어, 세계 무역 성장이 둔화되고 있는 추세가 지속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어, 좀 확인을 시켜준 겁니다. 어, 뭐 어제 미국 시장이 장막판에 하락을 했기 때문에, 간밤에 미국 시장이 장막판에 하락을 했기 때문에 우리 시장 역시 좋지 않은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어, 어제 우리 시장이 그 이렇게 하루 종일 이렇게 흐르는, 어, 정강 후약의 형태를 보이면서 이제 투자자들을 지치게 만들었는데요. 어, 투자자들이 시장에서 얼마나 눈치를 보고 있는지 제가 저도 이제 늘 말씀, 어, 최근에 늘 말씀드리는 게, 어, 지금은 관망을 해야 된다. 어, 관망하는 시장이다. 이렇게 많이 말씀을 드리잖아요. 실제로 이제 그 숫자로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이 있는데요. 어제 코스피 거래대금이, 어, 지난 사 개월 중 가장 적었습니다. 약 삼 점 팔조 원인데 가장 적었습니다. 이렇게 시-, 뭐 시장이 다들 눈치를 보고 있는데, 어, 역발상이라고 해서 혼자 막 사시거나 아니면 너무 쫄아서 막 파시거나, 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어, 개미는 절대, 어, 시세 조종자가 될 수 없습니다. 어, 시세에 순응하는 투자자만이, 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는 말 열, 여러 번 드리고 있고요. 어, 그러다 박스권이다 보니까 뭐 지루하다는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어, 지루하다고 주식을 팔거나 사는 게 아닙니다. 어, 여러분들 지루하시다면은 일상을 즐기시면 됩니다. 예, 주식에서는, 어, 돈 버는 즐거움을 찾으셔야지 어떤 사고 파는 매매의 즐거움을 찾으시면 안 됩니다. 그런 즐거움을 찾으시려면 경마장이나 <laughs> 카지노로 가는 게 더 빠르시겠죠. 시장 안 간다고? 예, 그럼 기다리면 됩니다. 내가 시장을 이끌 수는 없으니까요.
오늘 어, 장전 시황에 돈을 버는 즐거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지금 시장이 좀 지루하고 어, 미국 시장이 어떤 페덱스의 실적 발표라든지 어, 미중 무역회담의 어떤 불안감들 때문에 어, 장막판에 하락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어, 여러분의 댓글, 추천 좀 더 좋은 글을 쓸 수 있게 어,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어, 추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어, 친구 추가, 알람 설정 등을 해놓으시면 주식공무원 글 보다 쉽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궁금하신 주제, 관심 있는 분야 댓글로 주시면 글을 쓰는데 참고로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성공 투자하시고요. 지금까지 따박따박 수익률의 주식공무원이었습니다.